윤봉길 의사 숭모회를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부추연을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윤석열은 영웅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두 권을 썼죠. 상복을 입었습니다. 입으면서 제가 뭐라고 약속을 드렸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조사를 지시할 때까지, 부정선거 증거가 잡힐 때까지 입겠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여 부정선거 지금 막바지 도둑놈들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권을 이제는 벗겠습니다. 윤석열은 영웅이다. 조금도 과장된 표현이 아닙니다. 자기 몸을 던져서 부정선거를 찾아낸 대통령이 또 있었습니까? 윤석열 뿐입니다. 자기 몸을 던져서 엄청난 후유증이 닥쳐올 거를 다 알면서 이 부정선거를 찾아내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나라를 망가뜨리는 이 부정선거를 반드시 찾아내고야 말겠다. 그런 결단을 내려가지고 그 부정선거를 찾아내는 방법은 오직 계엄령밖에 없다. 그래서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이게 뭐가 잘못이야? 탄핵으로 쇠사슬 징징 감듯이 꼼짝 못하게 감고, 영부인도 꼼짝 못하게 쇠사슬로 징징 감고, 이게 못하는 짓이야 놈들아. 대통령을 보조하는 놈들까지도 하나 둘 빠져나가고, 언론은 또 어떤가? 언론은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일체 보도도 안 해. 나라가 망하기만을 위하는 거야. 나라가 망해도 신문은 팔릴 테니까. 나라가 망해도 방송 광고는 팔릴 테니까. 아마 더 잘 팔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냥 나쁜 측 편에 서는 거야. 언론이 이러면 안 되지. 언론이 진짜 진짜 잘못되고 있습니다. 에이, 나쁜 언론! 윤석열 대통령은 이러한 핍박, 이러한 고난 다 알면서도 그 길을 택한 겁니다. 얼마나 고독하시겠습니까? 윤석열 영웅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 국민이 일어서야 됩니다. 전 국민이 일어서서 윤석열을 보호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자기 몸을 불사르고 5200만 국민을 구하려고 지금 몸부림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을 구하려고 몸부림치고 계십니다. 이 나라가 지금 풍전등화입니다. 나쁜 놈들, 선거 강도들이 똘똘 뭉쳐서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어떤 연놈들이 선거를 조작해서 금배지를 땄나, 그 명단이 나올 겁니다. 뒤집어지겠죠. 그게 한두 놈이 아니래요. 5, 60명이랍니다. 이런 나쁜 짓 해놓고 그렇게 큰소리치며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고 방방 뜨고, 그뿐입니까? 얼마나 범죄를 많이 저질렀어요. 이렇게 완전히 나라를 뒤집어 놓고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대통령을 탄핵의 쇠사슬로 꽝꽝 묶어버리고 영부인까지도 묶어버리고 천벌을 받을 거야. 하늘이 가만히 있겠냐? 이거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이거는 강도 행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거 보고 가만 못 있지. 오직 계엄령만이 그 무시무시한 선거관리위원회를 쳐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국회 부정부패, 국회 월권, 이거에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아무 잘못 없어요. 완전히 윤석열을 죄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민이 일어서야 됩니다. 분연히 일어나서 윤석열 영웅을 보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제가 거짓말한 거 있습니까? 제가 잘못 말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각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딴 데만 신경 쓰시지 마시고 이 중대한 문제 여러분들이 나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인입니다. 나라를 완전히 베껴먹으려고 이 선거 강도들이 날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깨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여기는 윤봉길의사 숭모회입니다. 여기는 부추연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 말씀 혼자만 보시지 마시고 마구마구 퍼뜨려 주세요. 전 국민이 다 아셔야 됩니다. 구독도 제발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부추연 그동안에 방송된 동영상 어디로 갔나? 다 보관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부추연이라고 치세요. 그러면은 부추연 뜹니다. 왼쪽 맨 위에 동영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세요. 저는 암에 걸려서 이제 수술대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세요. 많이 마음을 저에게 보내주세요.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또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